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의 번화가 텐진 근처에 있는 아직 모르시는 분도 많은 맛집을 여덟 군데 소개합니다. 현지인만 아는 야키토리나 야키니쿠 맛집, 그리고 타코야키나 타코스 등등. 이번은 한국 분들이 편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프리페이퍼, HAPPY MAP도 참고해서 맛집을 골라봤습니다. 정말 많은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후쿠오카 맛집 투어로 갑시다. 첫 번째는 텐진 하리요시의 오르마촌에 생긴 야키니쿠 맛집부터 소개합니다. 가게 이름은 칸테키. 칸테키가 후쿠오카에서는 희귀한 고베 야키니쿠 전문점. 가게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정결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강 건너편에는 캐널시티가 보입니다. 칸테키에서는 질이 좋은 고베규와 그 브랜드의 기초가 되는 다지마우시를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칸테키에서 해피맵을 보여주면 무료 생호르몬 모리아와세가 서비스. 신선하고 맛이 잘 배어 있는 호르몬 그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은 칸테키 명물인 칸테키 모리를 주문하겠습니다. 참고로 특별한 코스 메뉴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칸테키 모리. 분위기 있는 접시에 예쁘게 담긴 다지마우시. 날마다 다른 희소 부위와 그리고 곱창까지 나왔습니다. 오도시 세련되는 리필 가능. 공기밥도 주문하고 시작합니다. 주문받은 후에 처리해주시는 고기는 마블링이 예술적이고 반짝이고 있습니다. 가볍게 구워 먹으면 고기가 입에서 녹습니다. 바로 고기를 마시는 느낌이고 고기의 감칠맛이 장난이 아닙니다. 칸테키가 오픈한 후에 계속 평가가 높은 인기점. 한 입 먹으면 인기의 이유가 알게 됩니다. 곱창도 식감이 좋고 맛있고 특제 계란밥도 일품. 양질의 나르게나루를 사용하고 있고 토핑도 가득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디저트까지. 코베야키니쿠 칸테키는 하리요시에 위치하고 있는데 니시나카스에도 계열점이 있습니다. 코베야키니쿠 오오야마. 작년 말에 새로 오픈한 곳인데 카운터 속에서 와규 오마카세를 좀 더 분위기 좋게 즐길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이쪽도 체크해주세요.
다음은 텐진역 바로 근처에 생긴 우동 술집. 가게 이름은 왓파치. 왓파치가 하카타 우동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곳. 밤에도 열두 시까지 하고 있고 술 종류도 다양합니다. 우동 종류도 정말 다양하고 카츠동 등 덮밥도 있습니다. 저는 우동과 덮밥을 하나씩 주문합니다. 그리고 HAPPY MAP 혜택으로 이나리가 서비스. 오, 나왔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에비텐 토치돈, 새우튀김 덮밥과 그리고 하카타다운 고보텐 우동입니다. 이나리 유부초밥은 두 개에 이백 엔인데 해피맵으로 공짜가 됩니다. 고보 우엉이 가득 어우러져 있는 우동. 국물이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바삭한 우엉과 궁합이 좋고 진짜 고소합니다. 하카타 우동이라 면은 아주 부드러운 편이고 입에서 우엉 튀김과 같이 녹는 느낌. 술 해장에도 딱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에비텐 토지돈. 부드러운 계란이 깔려있는 에비텐돈. 폭신폭신한 새우튀김은 식감이 좋고 부드러운 계란과 잘 어울려요. 이나리도 볼륨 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해피맵으로 서비스가 되니까 꼭 가져오세요. 제가 주문한 기본인 우동 이외에도 카레나 호박을 사용한 우동도 있는 맛바지. 접근성도 좋아서 밤에 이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술과 같이 먹고 싶네요. 그 다음은 현지인만 아는 야키토리 맛집. 가게 이름은 카메야. 카메야가 약빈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현지인만 가는 가성비 야키토리 집입니다. 가게 내부는 넓은 편이 아니지만 바로 로컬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카메야 추천 메뉴가 반삭 세트. 종류가 다섯 가지 있는데 좋아하는 안주마다 고를 수 있습니다. 일단 생맥주로 구매하고 오스스메 야키토리가 나와요. 정성스럽게 구워준 야키토리는 일품. 이런 심플한 야키토리가 역시 제일입니다.
다른 메뉴도 모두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레바사시와 소금맛 가라게가 내 스타일이었어요. 물론 야키토리 종류도 다양하고 하나에 이백 엔 정도라 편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카운터석도 있어서 혼술을 하기에도 좋은 카메야. 중심지에서 약간 떨어져 있어서 로컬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다이묘에 있는 타코야키 맛집을 소개합니다. 평일에도 줄 서는 인기점. 가게 이름은 난쿠루. 난쿠루가 주꾸미를 사용한 타코야키 맛집. 테이크아웃 전문점인데 아바레다코라는 주꾸미를 통째로 넣은 타코야키가 인기가 많습니다. 와, 진짜 볼륨이 장난이 아니다. HAPPY MAP 혜택으로 토핑 가격이 서비스가 됩니다. 이번은 시그니처 메뉴 아바레다코와 아바레다코 멘타이네기를 주문하겠습니다. 주꾸미가 일본어로 이다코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다코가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식감도 좋고 진짜 부드러워요. 소스 기본맛도 맛있는데 토핑을 추가한 멘타이네기, 명란파도 맛있습니다. 타코야키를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한번 먹어보세요. 텐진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번에 사용하고 있는 프리페이퍼 해피맵은 후쿠오카 공항에는 물론이고 시내에 있는 호텔 로비 많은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음식점 이외에도 하루요시에 있는 후쿠오카바르 스트리트 브랜드 PYGMY에서는 계산시 십 퍼센트 할인, 여기 점포에만 있는 상품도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루요시 콘셉트 카페 앤드 바 BLACK FAMILY에서는 데키라 한 잔 서비스, 양심적인 가격으로 술을 즐기는 곳입니다. 그 이외에도 많은 정보가 있어서 후쿠오카 여행할 때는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텐진에 있는 타코스 맛집. 가게 이름은 류큐타코스. 류큐타코스가 오키나와식 타코스 전문점. 낮과 밤에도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게 내부는 카운터석과 안쪽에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류큐 타코스와 타코라이스. 각 메뉴 이백 엔 드링크 세트가 되는데 해피맵으로 드링크 서비스가 됩니다.
저는 타코라이스와 타코스를 주문, 그리고 맥주도 따로 주문했습니다. 오키나와를 상징하는 맥주 오리온. 올라오는 거품이 예술적이다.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식재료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타코스는 정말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신선한 야채와 고기 식감이 좋습니다. 타코라이스에는 치즈도 어우러져 있고 좀 더 향기가 좋은 느낌. 기본인 타코스도 타코라이스도 구백 엔, 낮과 밤에도 같은 가격입니다. 밤에는 술을 무한리필 코스도 있어서 타코스를 안주로 가성비 좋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텐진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 열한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계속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타코스가 땡기면 류큐 타코스에 오세요. 다음은 숨은 야키니쿠집을 또 한 군데. 가게 이름은 규미츠. 규미츠는 텐진과 하카타 중간에 위치하는 현지인 야키니쿠 맛집입니다. 시크하고 세련된 공간에서 차분하게 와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은 가장 기본인 규미츠 코스를 주문하겠습니다. 일 인당 오천오백 엔. 다시 생맥주로 구매합시다. 아름다운 규탄부터 시작하는 규미츠 코스. 사용하시는 고기는 모두 규슈 가고시마산. 적당한 탄력이 좋고 맛있어요. 소부위 미스지는 가볍게 구워주고 이렇게 초밥으로 먹겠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 느낌. 진짜 사치스러운 초밥이네요. 그 후에도 에이오 등급 와규의 소부위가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곱창까지. 일품 와규와 같이 마시면 술도 한층 더 맛있게 느껴져요. 그리고 마무리로 돌솥 비빔밥도 있습니다. 따끈따끈하고 고소한 맛. 너무 맛있습니다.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야키니쿠를 차분하고 분위기 좋게 즐기고 싶으면 야키니쿠 규미츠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한 야키토리 맛집 야키토리 토키야입니다. 테이블석과 차별한 카운터도 있는 토키야. 저도 단골 손님 중에 한 명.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있습니다. 토키야의 가장 큰 특징은 오토시로 테바사키가 나오는 거. 소금맛 닭날개는 잘 튀겨져 있고 이것만으로도 술 한잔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HAPPY MAP 혜택도 매우 좋습니다. 성게가 오려져 있는 출토로마키가 서비스. 여기는 해산물 메뉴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입으로 호화롭게 먹으면 입안에서 마구로가 살살 녹습니다. 물론 야키토리도 일품. 종류도 많은데 개인적으로 간 리버가 좋아합니다. 정말 부드럽고 비린내도 없어요. 타레도 좋지만 저는 소금으로 먹어요. 다른 메뉴 중에서는 아히조도 추천합니다. 명란도 들어가 있고 정말 좋은 안주입니다. 구워진 바게트도 같이 나와요. 좀 차긴 한데 중독이 되는 맛입니다. 메가사이즈 하이볼도 가성비 좋습니다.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야키토리 토키야. 맨날 아침 다섯 시까지 하고 있고 접근성도 좋아서 이 차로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저도 앞으로도 찾아올 생각입니다. 마지막은 장론에 새로 생긴 바를 소개합니다. 온 곳은 후쿠오카 텐진 가까이에 있는 하루요시. 저쪽에 보이는 새로운 건물 육 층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 링크사스. 그 이름을 보면 알게 되는데 제가 이용하고 있는 술 판매점 링크사스가 운영하는 위스키바입니다. 가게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정말 세련된 공간입니다. 분위기는 아메리칸 바와 다르게 시크하고 준후한 느낌. 벽에는 다양한 위스키, 니혼슈, 리큐어가 빼곡히 늘어서 있습니다. 주문은 폰으로 할 수 있는데 정말 다양한 위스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기 위스키 야마자키 십이 년 한 잔 무료 서비스. 와, 꼭 가야겠죠. 술 판매점이 하는 바라 고급진 위스키도 가성비 좋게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자릿세가 천 엔인데 과일을 든 안주 플레이트가 나와요. 좋아하는 위스키를 하이볼로 즐기는 것도 좋고 위스키만 아니고 물론 칵테일도 있습니다. 특별한 공간에서 프로의 솜씨를 느껴보세요. 영업시간은 밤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 위치가 좀 애매한 곳에 있어서 이 영상과 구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은 후쿠오카 텐진 근처에 있는 숨은 맛집을 HAPPY MAP과 같이 소개했습니다. 물론 이번에 소개한 가게들은 혜택이 없어도 갈 가치가 있는데 여러분도 해피맵으로 더 즐겁게 가성비 좋게 여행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붙여놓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